좋은아침. 아우. <laughs> 아유, 정말 어쩜 이렇게 몸집이 커지는 거야. 그렇게 많이 뗐는데도 다 이쁘네. 아, 정말. 장미가, 장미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아, 정말 기대되네. 오늘은 날씨가 살짝 흐려주고, 어머나, 어머, 목이 이만큼 나왔네 벌써. 와, 정말 밤새 완전 쑥쑥 자라네. 아유, 깜짝같이 어제 옮긴 줄도 모르나 봐. 이렇게 많이 떼버려서. 응? 아유, 이뻐라. 오, 기다려봐. 아, 참. 아, 얘네들은 영양을 안 줘서 그러나 원래 이렇게 생긴 애들인가? 참. 그래도 야, 참 매력적이네요. 하나하나 봐도 다 이쁩니다. 어우야, 어우. 반듯한 애들보다 요런 애들 탁 그리면 정말 이쁩니다. 음. 이게 나는 왜 보고 안 그리는지 참. 이렇게 멋진 실물이 있는데, 아이 참나. 음. 아유, 제라늄은 정말 아우. <laughs> 아우, 가까이 가서 보자 너. 응? 아, 멋지네. 아우, 참. 오늘은 살짝 날씨가 흐려주고 딱 좋네. 딱 좋아. 그치? 음.
보기만 봐도 편안한 풍경. 오늘도 멋진 날.